안녕하세요. 규리티비의 규리입니다. 오늘은 이거, 이거 한번 그, 포카레이 랜덤박스를 사봤는데, 아니, 랜덤박스가 아니라 그냥 그거 시켜봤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리본끈이 묶어져 있어요. 리본은 싹 풀어주고, 이 옆에, 옆에 패대기 치고, 그 다음, 오, 여기 아주 정성스러운 편지도 있어요. 구매자님 고마워요. 이렇게 하는 편지가 있고, 그 다음에 스티커를, 아유, 이걸 아쉽게 예쁘게 뜯지 못하군요. 그, 야, 아이, 이거 왜 이리 안 뜯기지? 야, 야. 아니, 그냥 이렇게 또 가겠습니다. 오. 첫 번째. 이건 약간 편의점 가게놀이 하는 것 같은 느낌? 어, 이거 진짜 웃기다. 삼, 삼 분 카레인데 삼 분 낙서래요. 어, 여기에 키딩, 키딩, 예. 어야, 어야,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요. 오, 여기에 어, 주사위는 왜 있지? 주사위랑 포차코 집게랑 그리고 루비 키링이랑 아이브 파파존스 키링이 있어요. 다 닫아주고 옆에 놔두고. 자, 세 번째. 오, 간식. 어, 여기 간식덤. 여기 간식이고 여기 간식덤이 돼 있어요. 여기 간식덤. 이게, 이게 본품이니까는, 자, 이, 이, 이거 예쁘죠? 이거 예쁘죠? 와, 이거 엄청 예쁜데요? 오. 덤이, 리본에 묶여져 있는 덤이 하나 더 있네요.
오, 이거 몽고시긴 한데 유진 언니 포카랑 리즈 언니 포카랑 원영 언니 포카가 왔거든요. 그래도 몽고시에도 이거 세 개는 나쁘진 않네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정품. 아니, 본품, 본품. 자, <coughs> 여러분들 먼저 봐주세요. 저 안 볼게요. 여러분 이거 사기 아니죠? 오, 내가 좋아하는 레이 언니의 포카가 왔군요. 우와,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아, 아, 맞다. 그리고 구독자 애칭 정하려고 하는데 뭐가 좋을까요? <coughs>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 저는 약간 규중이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